판단 good! 아! 저는 이번에는 공팟 헤딩팟으로 갈 예정이고 디코가 필수가 아닌 팟으로 가고 싶어. 아, 디코 해야 돼. 마이크 필수. 디코 통디 풀초월. 아, 디코는 필수인가? 아, 근데 생각보다 파티가 많네요? 아침인데? 몇 개야 지금 파티가? 왜 이렇게 많아? 아니, 로아의 진심인 분들 많네? 아, 나 근데 아직도 그 카멘하드에 거기서 벗어나지 못했나봐. 나 건슬이 있으면 왜 신청을 못하겠냐? 나 아직도 그 카멘하드의 영향력에서 벗어나지 못했나봐. 아, 신청해! 엑스나는 다를 수도 있잖아. 라틸, 랄포, 풀초, 노디코. 여기로 갈까요, 그냥? 일단 지원할게요, 최대한. 합격 완료. 떨린다. 출발합니다. 지금 첫 번째 파티 들어왔고, 일단 풀초월 팟, 노디코 팟. 아, 왜 이렇게 긴장되냐? 아니, 벌써 웅장한데?
또 보는군.
<laughs> 얘가 이렇게 웃기냐?
난 욕심을 가진 값을 치르거라.
잡몹이 튼튼해요? 내 궁을 맞고 안 죽어? 아! 아!
정말
용 전조가 있을 텐데?
건방진 신림 같으니.
아! <laughs> 아니, 어떡하라고, 이거! 이믹인가봐. 130줄!
저 향로 부숴야 해.
아, 향로에 부대찌개 만드는 것 같은데? 다르키엘을? 아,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오케이, 자, 아!
주인님을 실망시킬 순 없다. 주인님을 실망시킬 순 없다.
어? 아. <laughs>
다르키엘, 몸을 숨길.
아, 나, 아, 아, 나 왜 그럴까? 아, 아파. 아! 제발. 나 죽어!
적의 기운이 사뭇 달라진 게 느껴집니다.
컷!
좀 더 주의하는 게 좋겠군요.
<laughs> 아, 드디어 깼네. 아, 몇 시간 걸린 거야, 이거? 예, 은근히 딜 빡빡하네요, 우리. 그래도 풀초월 팟이었는데. 아, 근데 일관 좀 재밌는데? 좀 치는 맛이 있다랄까? 좀 맛있게 쳤습니다. 아! 아니, 내가 안 떴다고? 헉! 아니, 여기 풍경 왜 이렇게 좋아? 아니요, 저 이관 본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른 분 방송 1분도 안 봤어요. 태어나서 이 장면은 아예 처음 보는 거예요. 왜냐면 재미없잖아. 태어나서 헤딩 한 번 하는 건데 공략 보고 가기엔 좀 너무 아까워서. 뭐야?
어? 아니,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나 아직 마음의 준비가. 찜콩. <laughs> 1맨 2호라고? 뭐가? 다들 뭔가 아는 눈치인데? 오케이, 일단 눈치껏 갑시다. 저는 아예 모르겠어요. 완전 처음이라서. 헉! 누나 콧노래. 어! 아니 방금 뭔가 아닌가? 잘못 봤나? 근데 방금 뭔가 아닌가? 헉! 아이, 이모티콘 치워! 아이, 채팅 좀 그만해주세요. 아니, 이렇게 하고 싸우라고?
위험한 향기가 퍼지고 있군.
아야, 이쪽으로 빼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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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쪽 안전이구나, 이거. 아! 아! 나가! 아니.
목소리를 들려주겠니?
아! 이런 패턴이 있어? 뭐야? 아니, 뭐야, 레슬러세요? 아! <laughs> 어우! 아! 아니, 뭐야, 이거? 되나, 이거? 아! <laughs> 못해서 죄송합니다. 카제로스 레이드 2관 140줄 보러 갈 사람, 하루종일 고정팟 할 사람, 하드 2관 경험치팟. 경험치팟 너무 마음에 드는데? 가자!
위험한 향기.
뭐야?
멘탈은 2분 고생이야.
아! 누가 따라와요! 블레이드 같아! <laughs> 아이씨. 아!
지독한 향기.
뭐야, 뭐야?
맙소사, 꽃이 피어나고 있어.
나왔다! 달려! 야, 길 좋아, 우리 지금. 완벽. 아! 아니, 옆에 있었잖아! 정신이 없네, 그냥.
벗어나는 건 쉽지 않을 거란다.
아!
맙소사, 꽃이 피어나고 있어.
아, 왜 못 믿겠냐, 이거 할 때.
가자. 아! 한 명 사라진 것 같지 않아요? 아! 아! <laughs> 아, 경험치 팟에 와서 제가 180줄대를 봤네요. 자, 다음 파티 가볼까? 나 이관 185줄 목격자. 거울팟 쌉가능. 이제 검색어도 달라졌죠? 오늘의 1기 파티 1시간 하고 최고 기록 200줄 못 넘음. 2기 3시간 하고 최고 기록 185줄. 과연 3기는 어디까지 도착할 수 있을 것인가? 지금이 3기입니다. 지금이. 그럼 님들 서퍼님이 그 자리에서 먹히고 먹힌 자리로, 그러니까 서퍼님 혼자 서 있고 서퍼님 먹힌 자리로 이렇게 교차해서 가는 거야? 나 이거 안 해봤는데?
지독한 향이 맙소사 꽃이 피어나고 있어.
오! 오! 아니 개꿀이네? 아니 말도 안 되는 신세계인데?
가엽게.
내가 아! 어? 아, 카운터가. 아, 잠깐만. 아, 꼬치 뭐야 이거? 님들 뒤에, 아이고 아이고, 님들 뒤에 조심하세요. 아우, 너무 좋은 패턴이다. 미안! <laughs> 아니 미치겠네. 판단 good. 아! 아, 진도를 못 나갔어. 와, 레전드다. 여기가 공팟의 벽인가? 벽이 좀 느껴지는걸? 210줄 이후 try. 210줄 try. 아, 큰 누나 보러 가실 분 라틸 140 try 자리 없어. 기믹 레이드처럼 보이는 피지컬 같다고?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둘 다야. 진짜 치매 예방. 아, 내가 요새 좀 능지가 점점 떨어지고 있었는데 진짜 예방 되겠어 이러다가. 지원할게요. 일단 210줄 파티밖에 갈 데가 없어. 내가 여기에 딱 지금 묶여 있어가지고 내가 140줄 가봤으면 가겠는데 8시간 동안 200줄을 지금 벗어나지 못했어요. 해보자! 아, 나 누나, 거대 누나 보고 싶어. 갔다! 보내, 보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갔다! 어! 나도 모르게 웃게 되네. 처음에 공대장님 뭐라고요? 뭐야! 왜 이렇게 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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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뽀뽀 뭐야? 아, 아파, 아파. 아, 누구야, 이거? 아! 아, 이러지 마세요. 아! 방금 몇 줄이었어? 아. 아! <laughs> 어? 더 하나? 오케이. 일단 이 파티에서 조금 더 해보자. 아, 사람 살릴 수가 없네. 아, 죽었어. 바보같이 빠졌어야지. 아, 이러면 또 가도 연습 못해, 나는. 나이스. 아니, 바로 가는데, 우리? 나 빼고? 아, 이 멘트 나올 때 격돌이 하기가?
모든 걸 내려놓고 잠시 쉬어도 된단다.
아, 알았어. 확실히 알았어.
네가 바란다면
아, 이걸 막아주는 거구나, 이렇게.
영원히.
아하하하. <laughs> 누나 꿈꾸게 해달래. 어! 된 거야? 어, 누나 없어졌는데?
려무나 나의 품으로.
내가 죽어있는 게 너무 안타깝네요. 112줄! 신고점 갱신했습니다. 112줄. 나이스! 와, 자리가 좋았다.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됐다! 드디어 살아서 갔다?
뱀의 허물 속에서 시선이 느껴지는구나. 교활하고 사특한 기운이니 특히 조심하거라.
아, 잠깐만. 안 보여. 아, 이게 안 켜지는 거야? 아, 쉣! 와, 아니, 개빡세네? 지금 총 클리어까지 몇 퍼 정도 왔죠, 제가? 아니야. 아니요, 얘기하지 마세요. 내 마음이 무너질 수도 있어. 아니야, 아니야. 어?
타겠다면 직접 대면해보거라.
아니, 잠깐만요. 아니, 아, 와, 아니 개빡세네? 아니 어제 1관은 아예 그냥 땡 헤딩으로 5시간 만에 깼는데, 아니 오늘도 제가 공략 같은 거 안 보고 왔거든요. 그냥 영상도 안 보고. 아, 감사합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파티원분들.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몇 시간 했지? 총 12시간 20분 정도 해서 한 170줄 정도 했습니다. 최고 기록은 112줄. 아, 생각보다 <laughs> 어려운데? 아, 이거 각이 잘 안 보이는데요? 아, 140줄 2호 try 가야 되는데 애매하구만. 체크를 못했다. 아니 이게 말이 돼? 이걸 어떻게 반응해? 벽돌인가? 암수. 뭐야? 아, 연속으로 나와요? 못 때려야 돼? 뭐야? 아, 뱀 때리는 거예요? <laughs> 아니 와봤어야지. 아, 오케이, 뱀 때리는 거?
보고 싶단다.
어? 뱀 때려. 아, 오케이. 아! 뭐야 방금? 아, 뭐야, 어글자가 바뀌어?
내 얼굴이 보고 싶단다. 이 속삭임.
와, 아니 종산 좀 어려운데? 아, 76줄! 아, 필드 있는 놈이 시식이야. 아, 오케이.
내게도 들려?
아, 너무 빡세다 이거. 아, 광폭이구나. 아, 잠깐만요. 아, 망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됐다! 동주! 근데 이게 뭐야! 아니!
아니 뭐야 이게? 아, 이게 카운터야 설마? 아닌가 지금? 아니 뭐 어떻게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니 다, 아니 용줄 나 전혀 모르겠는데? 아, 카운터 파란색이 안 뜨는 것 같은데? 하드 공파클이 있냐고요? 있지 않을까요? 어딘가에는? 지금 2관만 몇 시간째냐고요? 지금 2관만 21시간 정도 했고 오늘 2관 3일차입니다. 전체는 4일차. 그렇죠. 이게 디코가 이게 안 되니까. 아니 근데 이렇게 노디코로 이 모든 걸 뚫고 성불했다? 나는 모든 변수 통제 가능한 거야. 이때만 즐길 수 있는 이 맛.
위험한 향기가 퍼지고 있고 조심.
아, 악몽 안 썼어. 어떡해. 그렇지! 갔다.
그래, 착하지.
나선 베어블.
를 보냅니다.
민첩한 사격, 민첩한 사격.
눈을 마주치면 무슨 일이
걱정하지 마. 하수의 왕이야 지금. 오케이! 알고 있었어.
아, 뭔데, 이거? 아, 뭔 패턴인데? 아, 미안! 아!
같이 보자꾸나. 피어나는 욕망을.
아! 깼다! <laughs> 아니, 이게! <laughs> 아, 고생하셨습니다. 약 28시간, 29시간 만에.
아! 해냈다. 노디코 공팟으로 왔는데 재밌다 그래도. 아니 나 어제는 못 깰 것 같은 거야. 아니 이게 답이 없는 거야. 아니 어제 파티가 1시간에 한 번 터지는 거예요. 어? 똥이 안 됐어? 어, 오케이 파티 쫑. 어? 달리기를 못해? 오케이 파티 쫑. 그래가지고 아니 이걸 깰 수가 있나? 아니, 1시간마다 터지는 거야. 실수하면 터지고 실수하면 터지고. 그래가지고 아 이거는 뭐 공팟으로 어떻게 해야 되나 싶었는데 일단 좋은 파티를 만나서 깨긴 깼네요. 네. 근데 나도 밑잔이네. 나 이번 판에 엄청 잘 친 것 같진 않거든? 건슬이 강한 거 아니냐고? 아니 건슬이 강한 거 아니냐고 하면 왜 이렇게 본능적인 거부감이 들지? 그냥 원거리가 좋은 걸로 하죠? <laughs> 아니 뭔가 그런 거 같네요 라고 말하기 싫은데 너무? 그냥 원거리가 좋은 걸로 하시죠.